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희 양산점 2호점 지금 공사 중이고요. 이쪽으로 한번 설명 보여드릴게요. 이제 거의 절반 정도 했어요. 여기 간판 새로 들어갑니다. 입구에 오시면 여기는 자동문이거든요. 나중에 오실 때는 이 버튼 누르시면 돼요. 오셔서 저희는 왼쪽입니다. 오른쪽은 보시면 저희가 창고로 쓰고 있지만 저희 공간은 아니고요. 왼쪽으로 오시면 여기 문이 달릴 거예요. 문이. 요 문을 들고 밀고 들어오시면 돼요. 문이 나중에 오시면 쭉쭉 오시면 지금 이제 청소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. 여기서 어디까지가 이제 쇼룸이냐면 이 에어컨 있죠? 이 에어컨을 기준 두고 여기다가 제가 이제 통유리를 칠 거예요. 통유리. 요 뒤쪽에가 이제 한 30평 정도 돼요. 여기가 이제 쇼룸이에요. 손님들, 그 다음 오피스, 그 다음에 의류, 뭐 여러 가지 바이크 전시. 뒤에 한번 보여줄래? 뺑 이렇게. 제가 이거 이 통창 보이게 다 뜯었어요. 원래 여기가 다 이게 마감이 다 돼 있었거든요. 저렇게 이제 그 합판으로 보기 싫어서 돈을 들여서 이렇게 예쁘게 실링 되게 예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이제 통유리를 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저희 부산점은 의도치 않게 정비실이 밑에 있어요. 일부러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손님들이 정비하는 모습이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여기를 벽으로 뭐 샌드위치 판넬로 막은 게 아니고 여기 통유리로 볼 수 있게끔, 여기가 정비실입니다. 정비실은 한 15평 정도 되고요. 여기 나중에 손님들 수리 맡기고 보관할 때 밖에 안 세워두려고 정비실도 좀 크게 했고요. 손님들 맡기고 가거나 좀 대기차들은 저희가 안쪽에다가 비 안 맞고 눈 안 맞고 비바람 안 치게 보관을 할 장소고요. 이제 실제는 여기서부터가 이제 리프트 하나, 둘, 이쪽에는 이제 정비 다이들, 여기는 이제 어떤 공구들, 그죠? 이고요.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면 그냥 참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 여기까지 볼 필요는 없는데, 여기는 이제 제가 이번 매장을 좀 더 투자한 이유가 이런 이제 히든 공간이 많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좀 약간 이제 부속이나 조금 깔끔하지 않은 것들은 여기다가 세팅을 해두고, 여기서 한번 쭉 비춰볼래? 멀리 가지 말고. 엄청 크죠, 그죠? 여기가 직사각형으로 세로로 긴 건물이에요. 그래서 자, 같이 가보실까요? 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, 네 걸음, 다섯 걸음, 여섯 걸음, 일곱 걸음, 여덟 걸음, 아홉 걸음, 10걸음, 11걸음, 12걸음, 13걸음, 14걸음, 15걸음, 16걸음, 17걸음, 18걸음 쭉 들어오시면 나중에 가게 오시면요, 여기서 힐링하세요. 여기가 뒤에 대나무 숲이에요. 여기만 이제 또 폴딩 짜라짜란짜 예쁘죠, 그죠? 기차 소리도 감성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은 여기 있고, 맨, 우먼 되게 잘 돼 있어요. 지금 카메라 돌려서 제가 붙여줄게요. 저희 네, 대리님이 청소를 <laughs> 개빡세게 하고 있습니다. 이 빈지가 좀 돼서 곰팡이도 많고 좀 냄새 역한데 우리 누님이 <laughs> 지금 거의 한 3시간째 더 해야 됩니다. 중요한 거는. 저는 이제 화장실 청결 되게 중요해서 또 누나가 성격이 으쓱 결벽증이 있어요. 그래서 화장실을 정말 깔끔하게. 그리고 그전 1호점 부산점은요, 화장실이 남녀 같이 썼어요. 그게 좀 불편한 상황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이제 남녀 이게 되게 편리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쭉 따라오시고 요렇게 쭉. 그러면 오픈이 언제냐? 지금이 4월 15일, 정확하게 25일 뒤에 5월 10일 날 손님을 받습니다. 5월 10일에는 오시면 여기 좀 횡할 수가 있는 게 여기에 43가지의 인도 본사에서 오는 물품이 있어요. 정해진 물품들이 뭐 소파, 테이블, 탁자 뭐 되게 많거든요. 그런 것들이 채워지는데 두 달이 걸려요. 왜냐하면 배로 와요, 인도에서. 이게 물류가 항공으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5월 10일 날 오시면 여기가 좀 횡할 수가 있지만 좀 이해해 주시고 7월 전후로 여기가 이제 진짜 원래 엔필드 매장처럼 전국에서 1등 매장이 될 겁니다. 깔끔하게 뭔가 다 채워지고 5월 10일 날 오시면 이쪽에는 좀 활비날 수 있겠지만 여기 정비실 공간 쪽에는 또 이제 정비가 잘 이루어져 있을 거고, 궁금하신 점이나 예약이 있으면 010-6249-7549로 영업시간이나 문의 주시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요거는 우리 매니저님이 하단에 처음부터 띄워주세요. 밑에다가 일요일 정상 영업합니다. 일요일 정상 영업합니다. 이해하셨죠? 여기는 일요일 정상 영업합니다. 요거 꼭 인지하고 계시고, 그리고 잠깐만 따라 나가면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알루미늄 판을 깔아서 바이크 올리는, 그죠? 이제 다리다, 그죠? 지금 밖에 보시면요, 요 길이 어디냐면요, 양산 금곡대로예요. 저쪽을 보시면, 반대쪽 보시면 화명 신도시가 있고요. 요렇게 와서 어디로 가냐? 물금으로 가죠, 그죠? 쉽게 말하면 여기는 한 80년 동안 바이크의 주된 제1순위의 투어 길입니다. 요렇게 해서 저기 산 있죠? 저희가 이제 밀양댐이 있어요. 저기 산. 저렇게 투어를 가서 꼬불꼬불꼬불 지나서 양산 배내 사거리에서 뭐 청도로 가든 빠지죠, 그죠? 그러니까 여기가 주된 거리입니다. 여기 한번 잘 비춰주시면 주차 공간 잘 돼 있고요. 민원 없고요. 소음 없고요.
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커피 한 잔, 커피도 이제는 좀 좋은 기계 써가지고 예쁘게 담아 드릴게요. 언제든지 오셔서 소개 많이 시켜주시고, 정리하자면 양산 2호점이다. 5월 10일 날 가오픈한다. 정비 가능하다. 판매도 가능하다. 7월 전후에 물건이 다 들어오면 이제 정식 오픈식도 하고 오픈도 한다. 그리고 여기는 200평이라는 마당이 있다. 정말 차 대기 쉽다. 항상 부산점에서는 저희가 죄송스럽던 게 주차장이 없으니까 항상 물어봐요. 요즘에 다 차 끌고 오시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앞에 지하철역도 있습니다. 맡겨놓고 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지하철로도 되게 갈 수 있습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그죠? 하여튼 요거 인지하시고 양산 2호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일꾼들 뒤에 보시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도 이제 오늘 내일 빡시게 일하고 이제 집기 두르고 이제 손님 맞을 준비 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.
감사합니다.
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. 화려한 유혹 속에서 웃고 있지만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.